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 HG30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5년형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고요. 18만 킬로, 현재가 970만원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휠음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이상 남았고요. 18만 킬로입니다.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실내도 깨끗한 편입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도 깨끗한 편입니다. 장거리 위주로 타신 차량이라 전체적인 상태 깨끗합니다. Around view VDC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일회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앞펜다, 트렁크, 리어 패널 교환 있습니다. 외판 쪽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현대 그랜저 HG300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전국에서 15년식 페이스리프트된 모델 중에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한 차량입니다. 사고가 심하거나 키로수 20만 넘는 차량 제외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